말씀드린 대로 골로새서는 혼란한 교회가 가장 바른 대처를 보일 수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만물의 주인이 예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기도 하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도 이렇게 움직여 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이신 예수님에게 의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아무리 커져도, 사람이 많아져도, 재정이 많아져도 그것으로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 항상 예수님에게 의존하는 태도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 이 부분이 제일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사람이 많아지고 공동체의 규모가 커지고 조금 더 알아지는 것이 많아지고 세련되어지고 재정이 많아졌다고 해서 우리 힘으로만 될 것처럼 여기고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사역을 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의존적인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자꾸 독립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과 똑같다. 근데 기도함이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못 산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믿음의 우선순위거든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없이는 우리 교회가, 내 인생이, 우리 가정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기도라고 한다면 저는 기도하는 분들이 더더욱 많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은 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어떻게 자라날 수 있는가, 성도가 어떻게 힘이 있을 수 있는가, 예수님과 연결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연결되어져. 이 연결이라는 게 뭐죠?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관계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내가 믿음의 사람인가, 내 믿음이 건강한가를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 내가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가 아니라 이런 질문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요즘 예수님과 좋은 관계에 있는가? 그때 내가 무엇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데 여러분과 제가 마음 쓸 수 있기를, 그래서 거기서부터 머리로 연결되어져 있는 우리 몸이 되어야만 예수님으로부터 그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 있는 갈등의 문제, 우리에게 있는 물질의 문제, 우리들에게 있는 싸움의 문제, 우리들에게 있는 질병의 문제들을 지혜롭게 다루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공급된다는 거죠.
다른 곳에 분산되지 말고 다시 믿음이 관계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 믿음은 우리의 일상으로 증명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성실한 저와 여러분의 역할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인 것 같지만 일상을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면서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일상들 속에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있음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일 년에 한두 번 큰 선물을 하는 것으로, 이벤트를 해주는 것으로 내가 널 사랑했다로 증명을 끝내는 게 아니라 작은 일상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참 하나님은 말씀을 주실 때 늘 희한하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읽었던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읽어보세요. 이 말씀이 잘 이해되는가? 저희들의 수준을 넘어가는 말씀들의 본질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요. 그리고 나서 삼 장부터 읽어가면 말씀이 갑자기 너무 쉬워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차원적인 믿음의 문제, 비밀로 있는 것 같은 믿음의 문제들을 주님이 나중에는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주시냐면 일상의 문제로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일상에서 증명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거꾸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의 일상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남편의 도리, 아내의 도리, 부모의 도리, 자녀의 도리, 다른 사람과 만나가는 신뢰의 도리, 성실함의 도리, 이거 소홀히 여기지 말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해가는 그것이 우리들의 믿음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정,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내와 남편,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업, 우리에게 맡겨주신 달란트, 물질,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용하는 그것 자체가 주님 앞에 우리들의 믿음을 표현하는 예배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작아 보이지만, 사소해 보이지만 저희들의 미소, 저희들의 표정, 저희들의 태도, 저희들의 말. 그래서 여러분, 꼭 서신서의 후반부 말씀들은 아주 밀접한 우리들의 문제예요. 말 조심해라, 혀를 조심해라, 표정을 잘 가져라, 태도를 잘 갖추어라, 아내를 잘 대해주어라, 남편을 잘 공경해라. 이런 문제로 우리에게 오셔요. 왜 그래야 하느냐 하면 저희들의 믿음이 이것으로 증명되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저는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 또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이런 모습들을 가져감으로 더 주님 앞에 감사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성도, 그런 가정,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